음,
And I. 나 수요일에 못해.
술 왜?
어, 친구 휴가 나왔어.
어, 그래?
미안.
이제 동지겠네, 동지.
근데 그 친구 공군이고 나는 육군이라.
오케이. 이거 큰집 아우지.
7시 갔어.
확인.
역시 어두운 스킨을 껴야 된다니까? 센터가? 감사원이야?
음, 안 되지.
짝집? 오.
나하고로.
음.
아, 이게 맞는다고?
플래시 돌았어?
벌써?
응, 진작에 돌았어.
아, 씨발. 됐네.
뭐 2층까지 갔네?
근데 나 이거 아웃인데.
버려야지.
근데 아웃은 안 갔어. 어, 이거 누구야?
심리학자인 것 같은데?
땅쿤 여기 있네.
누나가 먼저 가야 될 것 같은데? 기자 지명이라?
여기 짝집 아우지고. 아, 짝집 준 거고.
형 7시 와서 놀래?
7시 확인.
어, 잠식 안 됐다. 나이스. 누나가 짝집 잡아주면 되겠다.
아, 씨발. 아, 아, 이러면 아우지인데? 아니네. 얘 아우지를 안 가고 싶나 봐. 자, 그러면 7시, 7시를 가라고?
견제가 지금 우선이라고 판단했나봐. 7시나 11시?
아, 7시, 11시. 오케이, 나 11시 갈게, 11시.
응응.
아니, 일단 플래시 없으니까 될 거야, 이거. 상자 뺐고. 아, 씨발년, 진짜 무슨 구출이야.
이거 다른 거 잡아야겠다, 형. 아니, 기자가.
이거 공장 그거.
아, 그거, 지통?
어. 아, 이거 구출 잘해줬으면 버틴 건데.
누나 텔 조심해.
응.
아직 풀이지 않을까? 아, 내가 감성은 어그로 이딴 식으로밖에 못 끌다니. 문제가 심하네.
내가 이명 뛰고 있거든? 누나?
나도 네 근처에 있어.
못 찾겠지? 기자한테 갔다. 다시 여기 왔다. 상당히 무서운걸? 누나 한시 해독기 잡아줄 수 있나?
너무 먼데? 아니,
근데,
간다.
일단, 일단 짝집을 잡아, 성준아.
기자한테 가. 기자한테 갔어. 기자한테 갔어.
어, 얘가 계속 견제시켜가지고.
기자한테 갔어.
그냥 맞으면서 잡아. 그거 나도 나와, 어차피.
여기 산다.
어, 켜버렸네?
나쁘진 않아. 거리 많이 멀거든. 안광 페이크에 제대로 낚이셨네요. 멍청이 씨.
어? 의자가 멀면 나갈 수 있는데.
어떻게 이런, 어떻게 이런 안광 페이크. 얘 이제 풀 있어?
홍준아, 일로 뛰어.
뭐야, 누나 트리문 닦았어?
어,
얘 텔 어디 탔어?
나 왜 달문인 줄, 나 왜 달문인 줄 알았지?
나한테.
어, 이런 따고 나오면 되지.
홍준이 왜 닮은 갔어?
아, 나는 핑을 달문으로 봤어, 누나 핑을.
어, 나을 것 같은데?
응, 나가, 나가. 이거 충분해.
음.